통상 오디오 시스템에서는 3way를 많이 쓰는데 조금 더 고급 사운드를 재현하려면 4way를 주로 많이 씁니다. 그것은 카 오디오도 마찬가지고 가정용 하이파이도 마찬가지고 PA 프로 오디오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4way를 쓸 때도 고급 앰프 하나 가지고 이렇게 패시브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각 대역별 주파수를 이렇게 선정해서 낼 수도 있지만은 주로 그것보다는 다양한 장르의 이제 음악도 다 소화해야 되고 낮은 볼륨에서도 중간 볼륨에서도 또 높은 볼륨에서도 그 시스템 규모에 맞는 출력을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발산하려면 이제 오디오 시스템을 이제 제작하는 기간도 그렇고 또 때에 따라서 매니아가 조금 색다른 어떤 음악을 듣고 싶을 때도 이 시스템을 조작을 해야 되는데 passive crossover는 이게 새롭게 조작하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받고 하기 때문에 주로 electric crossover를 써서 이 제조사에서 이게 생산된 이 스피커의 특징을 잘 파악한 다음에 이 스피커가 가장 잘 낼 수 있는 주파수 대역을 이제 선정해서 각각의 스피커들의 필요한 주파수를 넣어주고 또 각각의 스피커에 발산할 수 있는 출력과 또 그에 맞는 앰프의 출력, 그 매칭을 고려해 가지고 앰프를 각각 고음, 중음, 중저음, 저음 이렇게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주로 카 오디오는 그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그래서 어떤 오디오든 간에 뭐 다 중요하겠지만 특히 카 오디오에서는 이 베이스, 서브우퍼가 좀 많이 강조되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되고 적절한 볼륨에서는 뭐 이렇게 고음이나 중음 이렇게 중저음 다 서브우퍼도 마찬가지고 적절한 레벨이 잘 맞아떨어지고 조금 고급 기기들을 사용했다면 다 들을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자동차는 좁은 공간이고 청취자의 어떤 위치에서 왼쪽 스피커와 오른쪽 스피커의 이 거리가 좀 편차가 좀 많이 납니다. 1.5배, 2배 이상. 그리고 이 스피커가 가깝고 그러한 부분 때문에 주로 카오디오를 음향에서는 튜닝할 때 음질적인 부분도 중요하고 해상도도 중요하지만은 공간감도 같이 잘 형성이 돼야 됩니다. 청취자 기준으로 했을 때 소리가 조금 더 전방으로 멀리 멀리 있는 위치에서 모든 악기들이 요소들이 형성이 되고, 차가 좀 좁지만은 눈을 감고 들어봤을 때 차보다 더 넓은 공간에서 나는 듯한 이 사운드 스테이지가 형성되면 음악을 듣는 만족도가 훨씬 높아집니다. 그런 차원에서 청취자의 귀 위치에서 왼쪽 스피커는 통상 좀 가까운 편에 있습니다. 이게 A-pillar 쪽이나 이 백밀러 쪽 또는 이 door catch cover 쪽 4way 경우에 거의 위치하기 때문에 이 조금 더 청취자에서 너무 가까운 거리라 이 스테이지를 좀 넓게 공간감을 만들려면 불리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two-way OEM 스피커의 경우에서는 도어 이 정강이 쪽에 스피커가 있고 고음은 통상 백밀러나 A-pillar에 있습니다. 그 경우는 이제 요 밑에 중음 스피커, 중저음 스피커, 저음 스피커가 다 밑에 동축형으로 하나의 스피커가 다 나오기 때문에 이 거리 편차가 그리 많지는 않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는데, 그러나 이는 이제 고음 하나 뺀 나머지 모든 6인치나 5인치에서 내는 동축형 스피커 오디오에서는 좋은 소리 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죠. 그냥 뭐 들을 만한 소리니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이런 것들은 다 하이파이 오디오 시스템이고, 극도의 매니아들의 맞춤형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거는 two-way 갖고 동축형으로서는 답이 없죠. 그러다 보니 서브우퍼가 별도로 들어가는데 그건 선반 쪽이나 트렁크 쪽에 들어가고, 중음 스피커나 이거는 앞도어 쪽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four-way 경우에는 이제 앞도어 하단부에는 미드 베이스 중저음 스피커가 들어가게 되고, 조금 위쪽이나 또는 이제 요 캐치 커버 쪽, 또 A-pillar 쪽, 요 부분에 이제 좀 미드레인지 중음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 부분이 이제 정해져 있는 위치라서 어쩔 수가 없고, 그래서 중음에 대한 어떤 해결에 대해서는 항상 어느 엔지니어든 고민을 할 수밖에 없고, 어떤 중음 스피커를 선택할지, 어떤 중음 앰프를 선택할지가 중요한 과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는 이제 현재 지금 작업 중인 차에서는 여러 가지 조건을 고려했을 때 6인치를 대시보드 위에 올리게 됐는데, 6인치 스피커의 특징이 다른 이제 5인치나 6인치 또 4인치, 3인치도 있겠지만은 좀 다릅니다. 아무 6인치나 덜썩 올린다고 해서, 아무 3인치나 이렇게 탁 붙인다고 해서 소리가 잘 나지는 않습니다. 전체적인 이렇게 매칭 관계, 그 볼륨의 크기가 어디까지 쓸 것인가, 또 현재 이 매니아가 어떤 음악을 종류를 자주 듣는지, 다양하게 듣는지, 클래식 위주로 듣는지, 팝 댄스만 듣는지, 이런 부분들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스피커를 선택해야 되고, 어느 정도 볼륨을 할 것인가에 따라서도 스피커의 구경도 선택이 달라지고, 또 어떤 리스닝 공간 형태를 형성할 것이냐에 따라서 스피커에 장착되는 위치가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 차는 이제 6인치를 할 것이고, 이 6인치가 4인치보다는 분명히 크고 장착하는데 난점이 많을 것이고, 기술자가 장착을 할 때도 나름대로 이 각도를 이 변형을 주는데 공간 제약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악조건에서 좋은 소리를 낼 확률이 없다고 생각되는 스피커는 아예 배제를 하고 달 수가 없죠. 조금 이제 마음에 들지는 않지만은 사이즈가 적은 스피커를 달든지 다른 형태로 가야 됩니다. 근데 이 스피커는 이게 굵은 볼륨을 좀 높였을 때도 중음을 이렇게 좀 탄탄하고 서브우퍼의 미드 베이스의 소리에 마스킹 되지 않고, 그리고 볼륨을 조금 올리더라도 airy하고 자극적인 소리가 안 나면서 여러 가지 음악의 요소들 속에서도 본인의 스피커가 재생하는 그 사운드의 그 소리들이 투명감과 뚜렷함을 유지한 채 청취자의 귀에 접근이 돼야 됩니다. 그러한 스피커의 특징을 잘 고르는 것도 하나의 중요성인데, 이 스피커가 다른 5인치나 4인치, 6인치에 비해서는 좀 투명감과 해상도, 뚜렷함 이게 좀 좋았고, 그리고 linearity를 좀 더 하이 볼륨에 갔을 때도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서는 이제 좀 밝고 고음에 가까운 주파수 영역은 여기서는 안 냅니다. 대신에 전체적인 선명도와 선명도를 이끌어가는 것은 이제 이 고음 스피커가 좀 더 많은 담당을 하게 되고, 그렇다고 해서 이 고음이 전체 음악의 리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전체 음악의 리드는 이 6인치 중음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음의 음영역이 이 우리가 밸런스 이 스펙트럼 양을 보면 통상 20Hz부터 20kHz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6인치가 담당하는 어떤 대역 부분은 전체 대역의 한 70%를 담당합니다. 그 나머지가 이제 아랫단 저주파에는 mid-bass, 서브우퍼. 그러나 mid-bass와 서브우퍼는 담당하는 대역이 적지만 에너지와 밀도를 굉장히 잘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설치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고음은 공간감을 좀 넓히고 음악의 어떤 화사함과 이게 발랄함을 이렇게 유지시켜 주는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근데 모든 이 세 가지의 스피커는 이 중음 스피커의 보조가 잘 돼야 됩니다. 그래서 중음 스피커의 선택과 장착 방법, 스피커의 위치, 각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진행돼야 됩니다. 뭐 다른 오디오 시스템에서는 모르겠으나 카 오디오 시스템에서는 거의 80%가 이게 전체 음악을 결정하는 스피커가 중음이다 라고 생각할 만큼 이 중음의 음영역과 소리의 어떤 스타일, 그런 것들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스피커가 대시보드 위에 들어가게 되면 대시보드 그 바로 위쪽에는 앞유리가 통상 한 45도 비슷한 전후의 수준으로 있고, 또 유리라는 것은 반사가 굉장히 심한 거의 뭐 우리가 목욕탕의 타일 반사음이 심하지 않습니까? 수증기가 많을 때는 좀 괜찮은데 눈이 올 때처럼 그냥 깨끗하고 수증기가 없을 때는 목욕탕에 가면 공중 목욕탕 완전 항아리 소리 울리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앞유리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표면도 뭐 천으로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 측면에는 또 A pillar들이 올라가고 있고, 그럼 구석에 처박혀 있는 속에서 소리를 내야 되고, 그러다 보니 또 이런 주변 물체에 이 baffle이라고 판단할 수 있죠. 스피커 외 표면 주변의 물체들을 baffle로 보면 됩니다. 여기 이제 이런 스피커처럼 이 양쪽에는 baffle이 이만큼만 있고 양쪽에는 없어야 스피커 본연의 원음의 소리가 청취자 쪽으로 올 것인데, 주변의 반사음 조금 잔향음 포함해서. 근데 차는 뭐 이리 되지 않습니다. 도어에 가도 전체적으로 이리 돼 있고, 대시보드나 A pillar 쪽으로 가도 유리로 이게 막 각도 이리 있지, 이쪽에도 뭐가 있지. 자동차 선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리가 있고, 그리고 앞도어 밑에나 뒷도어 밑에 간다 하더라도 청취자 귀는 위에 있기 때문에 그 소리가 직접음은 거의 없고, 주로 baffle에 의한 배음 발생과 반사음, 약간의 잔향음, 이런 것들로 이루어지는 소리가 카오디오의 어떤 특징이죠. 그래서 그런 단점들을 잘 살리는, 극복하고 잘 살리는 방법들이 많습니다. 그동안 쭉 많은 사람들이 이 오디오를 해온 역사가 있었고, 또 각자의 installer들의 어떤 노력에 노하우들도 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또 사람의 귀가 결국은 모든 건 다 인간이 만들었고 그거를 발산해내는 것도 인간이니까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개선될 방법은 다 있습니다. 찾지를 못할 뿐이지. 그래서 이 스피커 하나에 대한 설명만 해본다면 중음의 영역이 4way라도 300 전후 저주파 쪽에서 고음은 한 3kHz 전후 주파수에서 이렇게 이제 범위를 설정해서 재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차에 갔을 때는 여기서는 300Hz 부근을 들으려면 300Hz 주파수를 잘라야 되지만은 차에 들어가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주변에 baffle에 의한 배음 발생과 또 1m, 1.5m 부근에 있는 모든 이 구조물들, 실내 구조물들, 반사음, 또 약간의 잔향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300Hz 소리를 내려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한 200Hz, 400Hz 대역에서 하이패스 하더라도 주변에 반사음, 배음, 그리고 이 스피커가 뒤에 인클로저가 이렇게 되어 있느냐, 아니면 인클로저가 없이 너무 큰 인클로저냐, 이 스피커의 약간 저항, 절제력을 유지할 수 있을 때와 스피커 후면 쪽에 이 저항, 공기 압력이 절제력이 전혀 없이 그냥 이렇게 큰 인클로저다. 그 상황하고 이 압력이 차해지는 상황하고는 또 이 스피커 콘지의 울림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같은 300Hz 하이패스를 하더라도 상황에 따라서 200Hz 소리가 들릴 수도 있고 어떨 때는 400Hz 이상 소리부터 들릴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변 배음 발생량의 어떤 변화에 따라서 그게 달라지는 겁니다. 왜? 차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스피커가 보통 이제 현재는 저 차에 들어갔을 때 150 귀로 들렸을 때, 이 스피커가 내는 소리가 귀로 들렸을 때 150Hz부터 한 2.5 kHz까지 그 영역을 낼 겁니다. 그러면 통상 우리가 주파수에 커팅할 때 하이패스를 150Hz 칩을 꽂거나 150Hz 디지털 프로세서 설정하고 고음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거하고는 또 다릅니다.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스피커의 뒷편 인클로저 구조, 또 앞쪽에 배포량, 배음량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떻게 달려지는, 우리 귀에 들려지는 소리 달라지기 때문에 주파수는 이렇게 몇 헤르츠가 커팅될지는 모릅니다. 해봐야 됩니다. 근데 현재는 중저음 300Hz, 400Hz 미만의 소리를 이 6인치가 낼 때는 대시보드 위에 있고 앞유리가 있고 A 필러가 있고, 그러면 분명히 배음 발생량이 많아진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염없이 주파수 하이패스 입력값을 배음 발생량이 많고 200Hz, 300Hz 소리가 많이 들리니까 이것을 이렇게 올린다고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예, 자꾸 올리게 되면 어떤 음악은 배음 발생량이 적은데 어떤 음악은 배음 발생량이 또 살아있고 막 그렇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시보드 안쪽에 뒷편의 영상을 보면 바람 나가는 이제 닥트, 이 플라스틱들이 있고, 또 다른 또 조수석에는 에어백, 이 에어백 이게 위치하고 있고, 그래서 정확한 인클로저를 만들기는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스피커 뒤편에 인클로저 만드는 것도 앞 소리가 어떻게 나는가, 앞쪽 콘지에서 어떻게 나는가도 중요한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뒤편의 인클로저를 어떻게 최대한 적절하게 만드는가에 따라서 주파수 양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고, 이 스피커가 힘들지 않게 300Hz 주변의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최대한 만들어주는 것도 보이지 않는 노하우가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스피커의 앞부분과 스피커의 뒷부분, 이 구조, 각각의 구조 때문에 본연의 스피커의 소리가 어느 정도 변형은 올 수 있다. 그게 변형이 좋게 올 수도 있고 나쁘게 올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소리는 사람도 저는 가수나 성악은 안 했지만은 이 배에서 소리 내야 된다.
이 목청은 그냥 보내는 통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스피커를 본다면 인클로저가 우리 몸통이 되고, 이 콘지가 이게 이제 이게 목젖 부분에서 이렇게 나가는 이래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 되어 있고 어떤 형태로 쓰냐에 따라서 이거는 콘지로 보는 거죠. 이번 이렇게 나가는 앞쪽이고 봤을 때 다 사람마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이거는 스피커 구경과 다른 겁니다. 사람 목소리는. 그래서 이 스피커들도 똑같은 원리를 적용하면 됩니다. 뒤에 인클로저 구조를 어떻게 어떤 소재를 어느 정도 크기로 어떤 모양으로 만드느냐에 따라서 주파수 입력되는 양도 달라지고, 결국은 스피커 앞표면에 주변 물체에 따라서 변형되어질 소리들, 그걸 계산해서 몇 헤르츠 하이패스를 하면 우리가 원하는 300Hz 부근의 소리가 투명감을 유지하면서 형성이 되겠다. 요 부분들 요까지 계산했을 때 이 스피커 작업의 중요한 부분으로 생각되니 됨으로써 이게 우리가 이게 엔지니어들이 먼 소리를 낼 때 간단한 작업일 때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은 조금 이렇게 신중해야 될 부분에서는 지금 설명하지 않은 통상 모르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거 외에도 많은 이 엔지니어의 머릿속에는 미로와 같은 그런 어떤 영역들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또 설명하기는 간단한 거지만 설명하는데 긴 시간이 필요한, 또 다양한 용어를 잘 섞어야만이 설명이 되는 그러한 이 노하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스피커 이 소리를 내는 데 있어서는 뭐 앰프를 뭘 달고 배선을 뭘 넣고 이 눈에 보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거 외에도 무궁한 가능성을 둔 노하우들이 많다. 이거를 잘 응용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한 이 카오디오 부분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어떤 좀 말하기 힘든 그런 어떤 난점과 그 극복하기 위한 노하우들을 오늘은 하나 정도 이렇게 설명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이론적인 생각들이 경험에 의해서 나오는 거지만은 그냥 이론적인 생각이지 않습니까, 현재는. 근데 그게 차에서 현실로 잘 표현됐을 때 그때의 어떤 이제, 만족감이라든가 희열은 아주 큰 자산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다음에 이렇게 기회가 되면 또 약간 깊은 노하우들을 또 한 번 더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